계속해서 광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어제 광주 전남에서는 코로나19 확진자 13명이 나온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광주는 확산세가 조금씩 꺾이고 있고 전남은 산발적인 감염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부터 사적 모임 인원이 확대되고 영업시간 제한이 완화됩니다. 보도에 최송현 기자입니다.
광주 지역 코로나19 1일 확진자는 지난 14일부터 그제까지 사흘 연속 한 자릿수에 머물렀습니다. 이달 초까지 하루 20명을 넘던 확진자 수가 눈에 띄게 줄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3주 동안 일주일 단위 확진자 발생 현황을 보면 감소세는 더욱 뚜렷합니다. 하지만 전남 상황은 조금 다릅니다. 지난주에 감소세로 돌아섰던 확진자 수가 오히려 43%가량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방역당국은 타 지역 방문자를 통한 감염과 그 가족과 지인 등으로 이어진 연쇄 감염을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타 지역하고 외국인 쪽이 좀 있어서 좀 많이 늘었어요. 조기잡이해가지고 이쪽에서 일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목포 쪽도. 연휴 때 경향도 있고 사람들이 통해서 이제 가족 감염이 이렇게 나왔죠.
이런 가운데 오늘부터 16세에서 17세 청소년과 임신부를 대상으로 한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시작됩니다. 방역당국은 특히 임신부에 대해서는 접종 전 상담과 이상반응 관찰에 더욱 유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접종 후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이나 심근염, 심낭염 증상, 얼굴 부종 등 이상 반응이 생기거나 질출혈, 복통 등의 증상이 발생하면 즉시 의사의 진료를 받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또 오늘부터 사적 모임은 최대 10명까지, 카페와 식당 등의 영업시간은 밤 10시에서 자정까지로 연장됩니다. 방역당국은 대면 접촉 증가로 인한 코로나19 확산세가 증가할 수 있다며 개인 위생과 방역수칙 준수 등에 적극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최송현입니다.
광주 전남 지역 유흥업소와 노래 연습장 영업시간은 밤 10시까지로 유지됩니다. 광주시와 전남도는 지난 15일에 발표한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 조치에 따라 오늘부터 자정까지 연장하기로 했던 유흥업소 6종과 노래 연습장 영업시간을 밤 10시까지로 환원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방역당국은 유흥업소 6종을 비롯해서 노래 연습장의 영업시간을 전국적으로 밤 10시까지 유지하기로 한 중앙방역당국의 요청에 따라서 이같이 조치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고 조비오 신부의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돼 1심에서 유죄를 선고받은 전두환 씨에 대한 항소심 6번째 재판이 오늘 오후 2시에 광주지법 201호 법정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공판에서는 전 씨 측의 요청에 따라서 1980년 5월 헬기 사격 탄흔이 남겨진 전일빌딩에 대한 영상 검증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재판부는 오늘 오후 1시 10분부터 법정 입구에서 방청권 20매를 배부할 예정이고 헬기 탄흔 증거 조사를 마친 뒤 다음 기일에 최종 변론을 할 계획으로 이르면 올해 안에 선고가 내려질 전망입니다.
네트워크 소식입니다. 현 정부가 약속한 국가균형 발전의 핵심이 2차 공공기관 지역 이전인데요. 집권 여당에서도 쓴소리가 나올 정도로 지지부진한 상황입니다. 전주방송총국 안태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대선 때였습니다.
우리가 시작한 일 또 제가 끝내겠다는 각오로 그렇게 전북을 발전시켜 내겠습니다.
참여정부 이후 중단된 수도권 공공기관 지방 이전, 이른바 혁신도시 시즌2를 약속하며 공공기관 추가 이전에 대한 기대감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이렇다 할 진척 없이 1년여 시간을 보냈고 집권 여당이 나서 속도를 내는가 싶더니
수도권에 있는 공공기관 중에 국가균형발전특별법에 따라 이전 대상이 되는 122개의 기관은 적합한 지역을 선정해 옮겨가도록 당정 간에 협의하겠습니다.
한 발도 나아가지 못한 채 임기 막바지 아직도 논의 중입니다.
이 정부가 약속했던 대로 공공기관 지방 이전이라는 것이 국토균형 발전에 중요한 어떤 하나의 또 계기가 될 수 있도록 2차 혁신도시 모델 준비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마지막 국정감사, 여당에서조차 쓴소리가 나옵니다.
사실 많이 정부가 동의하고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그 어떤 액션이 없다는 겁니다.
이전해야 될 그 기관, 그 다음에 받는 지역, 이렇게 그 매칭이 서로 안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지역들이 동일한 기관을 유치하고 싶어 하시고 이 갈등의 그 소지가 많이 있어서.
참여정부 때보다 더 강력한 국가균형 발전 정책을 펴겠다며 내건 2차 공공기관 지방 이전. 반년 남짓 남은 임기에 과연 뾰족한 방안을 내놓을 수 있을지 우려의 시선이 적지 않습니다. KBS 뉴스 안태성입니다.
가을 수확철을 맞아 분주한 농촌 지역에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사고 예방을 위해서 농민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과 주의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춘천방송총국 박성은 기자입니다.
국도 한가운데 트랙터가 쓰러져 있습니다. 승합차가 앞서가던 트랙터를 추돌해 8명이 다쳤습니다. 평창에서는 70대 남성이 경운기에 깔리는 사고로 숨졌고 홍천군에서도 50대 농민이 콤바인에서 작업하다가 다리가 끼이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처럼 농촌 지역이 수확철에 접어들면서 농기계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다급하니까 혼자서 많은 걸 감당하다 보니까 안전도 위주보다는 빨리 일하는 데만 정신이 팔리다 보면 좀.
올해 강원도에서 발생한 농기계 관련 사고는 모두 48건, 11명이 숨지고 33명이 다쳤습니다. 지난해와 비교하면 사고 건수는 80%, 사상자 수는 70% 이상 증가한 겁니다.
특히 사망자 수는 지난해 3명에서 3배가량 늘었습니다.
장비를 사전 점검하셔서 예방 수칙 준수를 철저히 하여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처럼 농기계 사고로 인한 인명피해가 이어지자 경찰은 농기계와 사발이 운전자를 대상으로 단속과 지도 활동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박성훈입니다.
광주지방국세청과 한국은행 광주전남본부, 광주과기원 등이 오늘 국회 국정감사를 받습니다. 국회 기획재정위원회는 오늘 오전 정부 광주지방합동청사회의실에서 광주지방국세청과 한국은행 광주전남본부, 한국은행 목포본부를 대상으로 국정감사를 진행합니다. 한편 광주과학기술원도 오늘 한국과학기술원 등 50여 개 피감기관과 함께 국회 과기정통위 감사를 받고 국립호남권 생물자원관도 국정감사를 받습니다.
가을이 어디 갔나 싶습니다. 그만큼 기온이 뚝 떨어졌는데요. 특히 아침 기온이 크게 내려가면서 오늘은 아침 어제보다도 더 춥습니다. 광주의 아침 최저기온 3.8도까지 뚝 떨어졌는데요. 11월의 중하순에 해당하는 기온으로 약 한 달가량 빨리 찾아왔습니다. 그래도 낮 기온은 18도로 어제보다 다소 오르겠고요. 내일은 따뜻한 남서풍이 불어와서 추위가 다소 누그러지겠습니다. 다만 모레 다시 찬바람이 부니까요. 이번 주는 기상정보 잘 확인하고 옷차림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춥기는 하지만 고기압의 영향으로 하늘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내일은 새벽부터 오후 사이에 5mm 안팎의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다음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아침 기온 어제보다 대부분 지역이 낮습니다. 화순이 4도, 장성이 6도 가리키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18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4도가량 높겠습니다. 여수의 낮 최고기온 17도, 순천 19도로 평년 기온을 조금 밑돌겠습니다. 목포 18도, 무안 17도, 장흥 18도에 머물겠고요. 신안도 한낮 기온 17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2.5m로 다소 높겠습니다.
내일 비가 조금 내리고 나면 당분간은 대체로 맑겠고요. 일요일부터 기온이 차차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전라남도가 겨울철 자연재난 선제적 예방을 위한 본격 대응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이에 따라 전라남도는 각 시군 관련 기관과 비상연락체계를 구축하고 농업시설물 피해 경감은 물론 도로 제설을 위한 장비 확보 등에 나섭니다. 한편 기상청은 올 겨울 기온이 평년보다 0.1도에서 0.9도가 더 낮고 찬 대륙성 고기압의 영향이 커져 기습 한파와 폭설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폐암 진단을 받은 광주 전남 학교 급식실 조리원들이 집단으로 산업재해를 신청했습니다. 학교 비정규직 노조 광주지부는 지난 14일 근로복지공단 광주본부에 10년 이상 식수인원 1,000명 이상 학교 급식실에서 일해온 전직 조리원 7명의 폐암 산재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학교 비정규직 노조는 조리 시 발생하는 유해가스와 폐암 발병 사이 인과관계가 높지만 여전히 학교 급식실의 위험 기준조차 설정돼 있지 않다고 덧붙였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 사립 중고등학교의 기간제 교사 비율이 국공립을 크게 웃돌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윤영덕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교육부 등에서 제출받은 자료를 분석한 결과 광주와 전남 지역 사립 중고등학교의 기간제 교사 비율은 28.5%와 29.1%로 국공립 9.8%와 11.1%의 두세 배 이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윤영덕 의원은 사립학교의 경우 정원이 있음에도 기간제 교사를 채용하고 있다며 고용 안정이 확보되지 않으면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교육활동에 영향을 미친다고 지적했습니다. 여순사건 73주기를 맞아 여수와 순천 지역에서 희생자 넋을 기리기 위한 추모 사이렌이 내일 울립니다. 전라남도는 내일 오전 10시 정각부터 1분 동안 여수와 순천 지역 전역에서 여순사건 희생자 추념 행사의 하나로 묵념 사이렌이 울릴 예정이라며 주민들 역시 놀라지 말고 묵념에 동참해달라고 밝혔습니다. 월요일 아침 함께한 KBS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